네, 우리 라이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현재 라이콤이 지금 오늘 시장에서 지금 마이너스 12%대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일단 이 라이콤의 이 기업에 대한 분석을 철저하게 해본 결과 지금 현재로서는 이 재무적인 상황과 이 재료적인 측면, 자, 이 재무와 재료가 만나서 앞으로 계속적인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라는 것을 제가 좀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자, 어떠한 명분과 이유 때문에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고 우리가 지금 시기에서 급하게 매도를 하시기보다는 조금 여유롭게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들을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이 라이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자율주행 섹터인과 동시에 뭐죠? 바로 이 5G 관련 수혜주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산업군이 지금 현재 이 4차 산업에 포함되어 있는 섹터군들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여지와 명분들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가 이 투자 포인트들을 조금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자, 첫 번째로는요, 바로 이 6G와 관련된 위성 통신 시장에 진출을 한다라는 점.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바로 이 테슬라와에 대한 협력 기대감입니다. 테슬라. 자, 이 테슬라의 협력 기대감. 자, 이 두 가지가 조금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현재 이 라이콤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의 자율주행차 라이더 센서 도입 확대와 관련된 파트너사로 현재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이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발전과 함께 이 라이콤의 라이더 센서 수주가 증가할 것으로 시장에서 내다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러한 기대감이 일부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밖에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6G 통신에 적용이 가능한 광증폭기. 자, 이 광증폭기를 개발해서 미국 업체에 현재 샘플을 제공한 상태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 현재 이 효율성이 확대가 되고 극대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이 상용화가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6G에 대한 시장 진출, 그리고 테슬라와의 협력, 자, 이 두 가지 재료만 본다 하더라도 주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차트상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미 바닥권 구간에서 점진적으로 매물대들을 흡수를 하고 지금 올라와주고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직전 거래일, 자, 6월 18일 날짜에 현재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이미 이 위에 있는 물량대들을 전부 다 흡수를 하고 올라와준 자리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우리가 급하게 매도하실 필요 없고요. 추세가 무너지는 라인, 이 3,500원대 라인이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지속적인 홀딩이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전일 고가 라인 부근에서 1차적인 비중 축소 이후에 추가적인 수익 극대화 관점들을 같이 한번 모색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점. 자, 이 부분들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우리 라이콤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제가 이 설명드린 내용들 밖에 혹시 추가적인 이 라이콤에 대한 신사업 관련된 내용들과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에 대한 정보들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5765-2186 번호, 자, 010-5765-2186으로 라이콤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잘 정리해가지고 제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이 투자 보고서 파일 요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라이콤 주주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또 특별히 6월달 정말 큰 수익 한번 내보시라고 지금 이 AI 신사업과 관련된 핵심 수혜주 종목 한 종목을 좀 준비했습니다. 자, 긴 시간 아니고요. 한 2분 정도만 투자해 주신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그 시간에 보답해 줄 수 있는 종목, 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꼭 한번 집중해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